오빠 자세.
오케이.
카메라에 잘 잡혀?
뭐 할래? 제일 마음에 드는 거 하나 골라봐.
하나, 둘, 셋.
나 때는 말이야.
아, 나 때는 말이야.
때는 말이야.
아, 다시 하자. <laughs>
다시 다시. 오빠가 외쳐야죠, 오빠도.
알았어, 알았어.
하나, 둘, 셋. 나 때는 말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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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괜찮은데? 우리 이걸로 바로 쓰자.
괜찮았어. 괜찮아, 괜찮아.
저는 시골에서 왔는데 정문이 오거리에다가 도로도 막 8차선 이렇게 돼 있어서 좀 아리까리했어요. 이걸 어떻게 뭐 건너가야 되지? 신호도 되게 복잡하고 사람도 정말 많고.
입학했을 때 학교가 너무 넓었는데 맨날 걸어 다녔더니 피 검사를 했는데 햇빛을 너무 많이 받아서 비타민 D가 과다가 됐더라고요.
허언 아니야?
네?
허언.
<laughs> 진짜.
저는 1학년 때 학교가 너무 넓어가지고 얼굴 탈까봐 선크림을 항상 바르고 다녔는데 그거 탄 거 같아요.
오빠 요새도 양산 쓰고 다녀요?
<laughs> 네, 맞아.
검정색? <laughs>
여름에 파라솔만한 양산 쓰고 다녀요.
저는 기숙사에서 택시도 자주 타요.
기숙사에서 택시?
학교가 너무 넓어서.
신입생 1학번 여러분, 꿀팁이니까 잘 들으세요.
택시 너무 많이 타지 마세요.
아, 저는 교양 수업 때였던 것 같은데요. 어떤 새내기 한 명이 이렇게 수업 시간에 갑자기 손을 이렇게 번쩍 들더니 혹시 교수님 화장실 좀 다녀도 될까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다녀왔나요?
그래서 이렇게 교수님이 화장실은 뭐 고등학교 때처럼 손 들고 안 말하고 그냥 이렇게 조용히 매너만 지키고 갔다 오면 된다고. 이거 보신 여러분 화장실 갈 때 이렇게 조용히 이렇게 다녀오실 수 있겠죠?
네, 조용히.
제가 남중남고를 나왔거든요. 그래서 대학교에 들어오면은 이성들 간의 로망, 영화나 드라마에 나오는 대학생활 있잖아요. 한창 우리 때 응답하라 유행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걸 되게 기대했는데 제가 기계공학부다 보니까 120명 중에 100명이 남자였어요. 그렇다 보니까 다 남자밖에 없는데 게다가 저희는 그 공학 인증자라고 해서 수업을 다 똑같이 들어야 돼요. 1학년 때부터 4학년 때까지 정해진 수업을 들어야 되는데 대학교 때 오면은 저는 약간 자유롭게 다른 학과 친구들이랑 만나가지고 수업 들으면서 뭐 연애도 하고 이럴 줄 알았는데 계속 다 남자들이라는 거야, 학과. 남자들 우리 과끼리 이야기하고 우리 과끼리 공부하고 그래서 약간 실망했었어요.
대학에 오면 신기한 게 시간표를 저희가 짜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제 생각에 아, 학교는 매일 오는 거 상관없고 그냥 하루에 조금씩 하자 해가지고 하루에 수업 뭐 한두 개만 잡아놓고 5일을 다 왔어요.
맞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수업 하나 끝나면 집 가고 수업 하나 끝나면 집 가는데 이게 너무 비효율적인 거예요.
그죠.
점심시간도 다들 난 몰랐는데 다들 12시에서 1시는 꼭 비워놓더라고요.
그죠.
저는 그때가 어? 여기 왜 남아있지? 있어? 신청해야지? 하고 신청했는데 남는 이유가 점심시간이더라고요.
맞아요.
저도 1학년 때는 시간표를 짜는 요령이 조금 없어서 공강이 아주 길었던 때가 있는데 저는 다행히 기숙사를 살아가지고 주로 오전 수업이 끝나고 집에 후다닥.
그쵸. 역시 공강이랑 이제 점심시간은 꼭 조절 잘 합시다, 우리.
잘합시다. 화이팅!
선배들이 아, 어차피 군대 가는데 학점 필요 없다. 무조건 놀아라.
선배님들이 꼭 그러잖아요. 왜 1학년 1학기 때 공부하는 거 아니다.
이런 말 되게 많이 들어온 것 같은데 저는 어느 정도는 동의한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어느 정도는?
저희 학교 커리큘럼 특성상 2학년 때부터는 전공이 너무 많아서 저는 고3 때보다 공부를 더 열심히 한 것 같은데 네.
맞아, 맞아, 맞아.
저는 그 말을 진짜 철석같이 믿고 정말 재밌게 놀았거든요. 행복한 1학년 1학기를 보냈었는데 성적은 그렇게 행복하지 않았더라고요.
네, 지금 1학년 때 재수강할 게 좀 많이 남아서 요즘에 좀 너무 피곤해요.
저도 1학년 때 엄청 열심히 놀았거든요. 한날은 그날도 있었다. 시험 치는 날이었는데 제가 시험 치는 날인지 몰랐어요. 수업을 안 들으니까. 근데 이제 그게 하나가 F가 나오니까 학점이 그냥 2점대로 팍 내려가더라고요.
아이고.
그래서 여러분 수업은 들어야 됩니다. <laughs>
이렇게 노는 것도 노는 거지만 그래도 상대적으로 전공보다는 잘 받을 수 있고 조금 더 노력하는 사람도 많으니까 여러분들도 너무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할 수 있으니까 화이팅!
놀면서 하면 되죠, 뭐.
저는 대학교에 처음 왔을 때 서울권에 있는 학교 친구들이 되게 부러웠던 게 대외 활동을 정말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걸 부러워만 하고 아무것도 안 했어요, 1학년 때. 근데 복학하고 나서 보니까 대전에서 할 수 있는 대외 활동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1학년 때 다른 대외 활동을 하면서 본인의 꿈도 좀 찾고 다른 사람들도 많이 이제 인프라를 구축하면서 그런 인간관계 많이 형성해 나갔으면 좋겠어요. 대외 활동을 하다 보면은 다 열심히 사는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SNS 계정을 통해서 이제 현황들이 올라오는데 자극을 되게 많이 받아요. 그래서 지금도 제 삶의 원동력 중에 하나여서 그런 것들은 정말 했으면 좋겠다라고 추천하고 싶어요.
동아리 활동 열심히 하고 있는데 거기서 운동 같은 것도 많이 배우게 되고 그러니까 되게 다양한 경험 할 수 있더라고요.
맞아, 맞아요.
새내기 여러분도 학과 생활만 있는 게 아니니까 이렇게 대외 활동이나 동아리 활동 이런 거 등등 아르바이트도 할 수 있고 다양하게 할 수 있는 활동 많으니까 열심히 새내기 생활 즐기길 바래요.
그쵸, 그쵸.